안녕하세요. 육오삼로또 1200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결과 보면 30번밖에 못 맞췄어요. 죄송합니다. 여기 이런 데서 많이 잡아지긴 했는데 어쨌거나 안 맞았고요. 그리고 이 꿈꾼 거 30단이 3개는 나왔는데 이 4연번 예측한 게 틀렸고요. 자, 1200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는 제가 좀 바쁜 관계로 이제 좀 생략하고 간단한 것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12회차 이거 집합 데이터 보면 40 집합 데이터에 콜드 쪽에 44 하나 남았거든요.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 참 이 감이 그런데 소사막 콜드로 보면 제일 끝에 해당되거든요. 이게 과연 나와줄까 참 의심스럽긴 합니다. 이 44번이 자, 이 자리가 좀 그렇고요. 그리고 원래는 또 이 자리가 나와줘야 되는데 이렇게 4번 연속으로는 잘 안 나왔더라고요. 흐름상. 35번은 빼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20번이 좀 아리까리한 입장이고요. 그러니까 1844 둘 중에 하나 잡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자, 회사법 데이터 12회차법 보면 지금 3수거든요. 이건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안 나와야 되고, 나온다면 42번이긴 한데 44번 같은 경우도 또 안 나와야 되거든요. 둘, 여섯, 일곱, 여덟 번 건너뛰었는데 잡으면 42번인데 3개니까 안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. 물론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안 나온다고 보는 게 맞고요. 자, 시간 관계상 급하게 그냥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 19번 같은 경우 두 번 건너고 둘, 넷, 여섯 번 건넜거든요. 여기 요 위쪽에 보시면 두 번 건너고 여섯 번 건너고 요 형태거든요. 여기 몇 번 봤던 것 같아서 일단 19번 잡고요. 그 다음에 2, 4, 2, 4 네 번 건너고 2, 4에 이게 나오지 않을까. 요 패턴인데 지금 여기도 37번이 해당되고 이쪽에 이제 3번도 해당되거든요. 그리고 지금 1끝수 여기 보면 21, 41, 31 이제 1끝수가 계속 내려왔거든요. 1끝수가 또 나온다고 치면 1번, 11번 중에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지금 0끝수 40, 3, 3, 3으로 갔는데 10번하고 20번 중에서 올라와야 되지 않을까, 일단 그런 생각이 듭니다.
그리고 일단 요 정도 하고요. 지금 그리고 아까 전에 여기 이제 16번 나왔는데 16, 36 이렇게 같이 움직이거든요. 6번, 16 움직이던. 그래서 이게 좀 헷갈리는데 36을 잡아야 될지 16을 잡아야 될지 6을 잡아야 될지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6번을 잡는 게 맞지 않나 싶긴 한데, 일단 6번을 잡고 가면은 이제 뒤쪽으로 가야 되는데, 이 조합을 조금 흔들어 볼까 합니다. 일단 제가 요거 19, 2, 4, 6번 이렇게 세 개를 고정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자, 여기 19번 다음에 24 잡고요. 그 다음에 이제 1코스가 최근 강세이기 때문에 1코스 예상을 해보면 30일 다음에 여기 1번 11번이거든요. 그리고 30번 나온 거는 망통이 제가 10번하고 20번 이렇게 잡히거든요. 그리고 혹시나 여기 한 번에 더 내려올까도 싶고, 이런 식으로 잡히고요. 지금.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제가 항상 하던 거에서 패턴을 이제 바꿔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1번, 3번 예상되니까 요 사이에 찡긴 2번을 잡을 거고요. 요거는 노란색으로 칠하도록 하겠습니다. 2번 잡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10, 20, 30 잡았으니까 자, 예상 안 된 40번 잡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노랑으로 칠하고요. 그리고 요 24번을 한번 34번으로 한번 자리에서 바꿈 해갖고 34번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놓고요. 24번은 요거는 고정이 아니고 돌리는 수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우수 고정 되거든요. 조합 들어갑니다. 앞쪽에 6번, 그 다음에 여기가 6번, 19, 그 다음에 24를 잡았었거든요. 24를 잡았던 거를 34로 바꿀 거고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앞쪽에 1, 3번 사이에 20번, 아니 2번하고 그 다음에 10, 20, 30 뺀 40번을 잡고요. 자, 이렇게 해갖고서 놓고 요 뒤쪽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여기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앞쪽에 네, 일단 여기 보시면 24번 아까 놨던 거 다시 놓고요. 그 다음에 11번 1끝수에서 선택하고요. 그리고 7번 2열수로 잡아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18번 끝에 두 번째 건데 18, 19, 0번이라 한번 잡아보고요. 그리고 여기는 7끝수가 많이 내려오면 27번이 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, 참 이거 난감하네. 이거 빼고 그냥 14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서 지금 이 모양대로 보면 여기가 이제 콜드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쪽에서 다시 여기 16번 내려온다고 쳤을 때, 참 애매하네 이거. 자, 일단 조합은 요 정도까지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조합 밑에 5개는 제가 또 따로 살 건데, 일단 그냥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합 이렇게 했습니다. 숫자를 중간에 이렇게 몇 개는 바꿔봤거든요. 그리고 밑에는 그냥 한번 또 바꿔봤고요. 근데 어느 게 맞을지 모르겠고요. 급하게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마치도록 하겠고요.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저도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좋은 주말 되십시오.